오늘은 인사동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에서 펴낸 그리운 사람들에 실린 박이엽 작가를 추모하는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이엽 작가는 천구백삼십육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박이엽 작가에게 큰 신세를 진 시인 강민은 그를 이렇게 추모했습니다. 어쩐 일인지 만년에는 자주 만나질 못했다. 어느 날 그에게서 전화가 왔다. 파주로 이사를 했노라고. 전화번호와 주소를 가르쳐 주었는데 그리로 전화 한 통 못 해보고 그의 부음을 들었다. 문상을 가서 그의 부인과 가족을 보고도 그저 고개만 숙일 뿐 할 말이 없었다. 그가 가르쳐준 전화번호와 집 주소는 아직도 내 수첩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글에서 강민의 후회와 미안함이 느껴집니다. 죽고 나서 찾아가면 뭐 하나요? 살아있을 때 만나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어야지요. 그래서 나는 장례식을 좋아하지 않고 문상객들을 삐딱한 시선으로 봅니다. 그들 중에 강민처럼 후회하는 사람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떠나간 뒤에 생각을 하면 무슨 소용 있나요? 그대가 떠나간 뒤에.
소설가 배평모는 박이엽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박이엽 선생은 타계하기까지 자신에 관한 얘기를 한 차례도 한 적이 없었다. 자신의 모습을 끝내 드러내 보이지 않았다. 누군가의 말인지 잊었지만 범죄자는 자신을 감추려고 애쓰는 사람이고 예술가는 자신을 드러내려고 애쓰는 사람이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이에 공감하는 나는 박이엽의 작품을 통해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여명 이백 년 머리말에 이렇게 썼습니다. 특히 기독교의 역사는 민중의 역사여야 한다고 믿는 저에게 있어서 본시 가난하고 힘없고 박해받는 사람의 복음인 기독교.
이 말에 나는 깊이 공감합니다. 기독교는 예수를 믿고 따르는 종교입니다. 모세나 아브라함을 믿는 종교가 아닙니다. 예수는 민중, 즉 가난하고 소외된 자의 편이었습니다. 다윗이나 솔로몬 같은 왕이 되고자 하지 않았고 그따위 왕의 권위를 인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구약을 왕의 경전, 신약을 민중의 경전이라고 생각하는 나는 기독교 역사가 민중의 역사라고 믿는 박이엽 작가에게 동지의식을 느낍니다. 그는 또 허명, 즉 겉만 번지르르하고 실속이 없는 명성을 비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연 버려서 마땅한 것을 버리고 지녀야 할 것을 지니는지는 의문이다. 교보문고나 종로서적 같은 대형 서점의 매장에 베스트셀러가 되고 있는 것들 중에 도리어 버려야 할 것들이 많고 진열대 앞줄에도 나와보지 못한 채 뒷전에 쌓여 있다가 버려지는 책들 중에 오히려 지녀야 할 것들이 있지 않을는지. 이 글을 읽으며 나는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의 베스트셀러 잡지 썬데이 서울을 떠올렸습니다. 베스트셀러이면서도 가보처럼 소중히 여길 수 없는 책이었지요. 마찬가지로 조선시대의 베스트셀러 오륜행실도 역시 계급주의와 갑질을 옹호하고 여성을 천시하는 책이기에 쓰레기통에 버려야 마땅한 책입니다. 그러고 보면 세상 사람들의 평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으로 판단하는 박이엽 작가야말로 진정 독립한 어른입니다. 나도 남은 여생을 그렇게 살고자 합니다. 한편 박이엽 작가는 글을 통해 재미있는 인물을 소개하였습니다. 김 박사라 불리는 내과 의사입니다. 나도 딱 한 번 그분한테서 호되게 욕을 먹은 일이 있다. 담배의 해독에 대해 말씀을 하시길래 속셈 끊을 생각은 전혀 없으면서 그냥 말 대접으로 그럼 저도 담배를 끊는 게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던 것이다. 그러자 박사님의 입에서는 벼락치듯 하는 호통이 떨어졌던 것이다. 야, 이 개새끼야. 담배 피기 시작할 땐 나에게 물어보고 시작했어? 작가는 오랫동안 기억하여 글로 옮길 정도로 김 박사의 쌍욕에 많이 놀랐나 봅니다.
햄릿의 욕설에 그의 어미가 죄책감을 느꼈듯 박이엽 작가도 김 박사의 욕설 덕에 담배를 끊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쌍욕을 들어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재명의 형과 형수가 쌍욕을 듣고서도 부끄러워하였다는 얘기를 들은 적 없고 오히려 그 쌍욕을 이용하여 이재명을 괴롭혔으니까요. 잘못한 사람에게는 쌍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나는 독재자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을 향해 욕설을 합니다. 윤석열과 이찍들에게도 쌍욕을 합니다. 감사합니다.